더불어민주당 영등포갑 김영주 국회의원은 칠 일 오후 두 시 당산이동 주민센터 강당에서 영등포갑 지역구 소속 시구의원 및 당산이동 주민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의정보고회를 진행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 자리에서 지난 사 년간의 의정활동 내역과 결과에 대해 설명했고 이 모든 결과는 혼자 한 것이 아닌 시구의원들이 함께 힘써 얻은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변윤수 기자입니다.
영등포 주민들의 소리를 귀담아 듣고 주민들과 걸음을 함께하는 국회의원, 검증된 참일꾼 김영주입니다.
우리 우선 시구의원들 잠시 앞에 나와서 단체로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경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름은 제가 제 국회의원 의정보고회지만 이 의정보고회를 하기까지는 저희가 이천십 년 칠월부터 지난주까지 명절이나 특별한 일을 빼놓고는 매주 목요일 정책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의견이 나오고 서울시 예산 국비, 구비를 합해갖고 함께 만든 결과물에 대한 책자가 나왔기 때문에 저 혼자 정치하지 못하고 저 혼자 예산 확보하지 않았고, 그래서 우리 시의원들이 같이 했다는 의미에 격려도 할 겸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사드릴 겸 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현수막에 걸려 있는데 우리가 그 제이 세종문화회관이 영등포에 확정됐다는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은 문래동에 쓰잖아, 문래동에 생기잖아, 이런 얘기들을 하십니다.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묻고 싶습니다. 세종문화회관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광화문 그러지 거기 무슨 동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그렇듯이 제이 세종문화회관 어디? 영등포. 그럼 영등포도 서울의 중심으로 문화 공연을 이천 석 이상 되는, 그리고 옆에 삼백 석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동안 세종문화회관에서 클래식 연주를 하는 분들, 모두 공연하신 분들이 연습장이 없는데 그런 부대 시설까지 전부 이 세종문화회관에, 제이 세종문화회관에 들어오는데, 아까 영상에 사 년 동안 노력했습니다 하는 그 멘트가 나왔는데 그게 아니고 사실 이천십이 년부터 제가 이, 이 한 장짜리 된데 보면 처음에 박원순 시장을 찾아갔을 때 제가 세종문화회관을 꿈꾼 건 제가 팔십팔 년도에 바로 여기 있는 현대 삼 차 당산 이동에 영등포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서 우리 아이 학교를 중, 초중고등학교 다 보내고 여기서 팔십팔 년도면은 삼십 년이 넘게 영등포를 살기 때문에 영등포에 정말 목말랐던 게 이 문화공연장, 수영장 여러 가지 그런 복합시설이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는데 땅이 있었습니다. 서남권의 그 영등포에 그 복합문화센터가 생기는 거에 찬성하냐 안 하냐 이런 근거를 갖고 칠 년 동안 서울시를 설득을 했습니다. 고가가 있습니다. 선유고가인데 그것 때문에 그 사거리가 아주 정말 발전도 안 되지만 그 거성아파트, 현대 오 차, 육 차 모든 아파트들이 고립되어 있어갖고 정말 많이 고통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가를 철거를 하려니까 비등급입니다. 비등급이 나와야 철거를 하는데 비등급이 나와서 안 된다고 했는데 마침 박원순 시장이 어떤 공약을 내세웠냐면 서울의 육교를 가급적이면 다 없애겠다. 그래서 남대문 육교도 공원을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해서 지금 거기 선유고가는 목동하고 인천에 나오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지 우리 영등포 주민들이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그 집, 그 지역이 개발이 안 돼갖고 굉장히 음습합니다. 그래서 서울시에다가 그거는 서부간선도로에서 나오는 차의 영향도 안 받고 인천 가는 그게 다 지하로 되기 때문에 이 철거를 해줘야 된다 해서 서울시를 설득해서 저희가 그 제물포길이 개통이 되면 철거를 하겠다는 그 문서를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 금년 십이월이 지나면 서울시에서 그, 그게 철거가 되면 그 거기에 당서초등학교나 그 당, 그 양화중학교가 이 양화중학교가 제일 그 고통을 받는데 낮에 한가할 때 인천에서 오는 화물차들이 엄청 크게 그냥 속도 안 내리, 안 줄이고 내려가서 아이들 수업이나 안전이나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근데 그게 철거되면 우리 요 당산이동 주민 여러분들도 주변이 많이 개선이 될 거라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영등포구는 종합병원은 많지 않지만 그 전문병원이 많습니다. 눈 전문병원도 있고요. 화상 전문병원도 있고요. 피부 전문병원이 있고 외과 전문병원들이 있습니다. 이런 전문병원들을 모아서 의료 특구를 만들 추진을 하면서 그게 이천십팔 년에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지정을 하는데 영등포가 의료특구로 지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 활용을 하면 홍보를 하고 그래서 제가 몽골도 여러 번 다녀오고 몽골하고 우리 영등포구하고 엠오유도 맺고 여러 가지 진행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영등포구에 오면 전통시장도 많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한강하고 가깝기 때문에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의 의료특구가 뭔가 이런 생각하실 텐데 이게 지역 경제 발전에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와 맞물려 제가 장관으로 있을 때 사회적 기업이 우리 서울에서 영등포구가 가장 많은 편에 속하되는 걸 알, 알게 됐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지금은 뭐 이익이 안 남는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회적 기업이 정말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사회적 기업이 종사하면은 입찰을 혜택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은데 사회적 기업 진흥원을 영등포구에 지금 유치를 해서 입주를 작년 십이월에 이렇게 입주를 했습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제가 간단하게 이제 그 의정보고서를 봐주시고 당산역 사거리나 양평역 사거리부터 당산역 사거리에 전기줄이 굉장히 많이 엉키고 위에 아주 이게 저러다가 감전사고나 잘못되지 않을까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서울시에 구 호선이 다니는데 전선이 지중화로 안 된다는 게 영등포구밖에 없는 걸 찾아냈습니다. 그게 한 번 이걸 팔 때 전선을 지하로 묻으면 되는데 이걸 다시 파서 하려면 굉장히 큰 예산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사업을 추진을 해서 지난번에는 양평동까지 했고 지금 양평 사거리부터 그 당산역 올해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는 당산중학교 고, 고 입구까지 중학교 사거리까지 이제 그 위험하기도 하고 흉물스러운 전선이 지중화 사업으로 들어가는 예산이 그 사분의 일은 구비, 사분의 일은 시비, 나머지 사분의 이, 오십 퍼센트는 그 한전에서 하는 매칭 사업으로, 그러면 그게 되면 당산 이동역 주변이나 이, 이, 이쪽이 굉장히 좀 안전하게 된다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하신 말씀 명심하고 내가 국회의원에서 딱 그만두는 순간은 영등, 영등포의 육십 대 중반의 아줌마지 그 무슨 뭐 장관 출신 국회의원 출신 하나도 없이 제가 지역에 돌아올 때는 여러분들께서 그래 열심히 했어 그렇게 박수 받을 수 있도록 항상 낮은 자세로 여러분들 잘 모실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영등포갑 국회의원 김영주입니다. 저도 올해는 의미 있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해왔듯이 우리 서울 시민을 위해서, 영등포 구민을 위해서 좀 더 발로 많이 뛰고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이천이십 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